안녕하세요. 어쩌다농부입니다. 오늘은 저희 사과 농장에 나왔어요. 드디어 이제 농사일이 시작됐답니다. 음, 어제는 어, 기계유라는 것을 다 이 나무에 뿌려줬어요. 어, 겨울 동안 벌레들이 알도 나놓고 또 나무에 나쁜 균도 들어가고 그런 것들을 모두 씻어내주는 기계유를 뿌렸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전지 작업과 또 아상을 하려고, 아상 처리를 하려고 이렇게 나왔답니다. 이 아이들이 이렇게 다 꽃눈이 이렇게 맺혀 있어요. 이것이 이제 꽃이 피고 열매를 맺을 거예요. 점점 점점 음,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달리는 과정 이제 앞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루비에스라는 미니 사과예요. 아기 주먹만한 미-, 루비에스라는 미니 사과인데 작년에 저희가 삼월에 심어서 지금 딱 일 년 됐는데, 음, 이 년생을 심었기 때문에 이제 올해 삼 년 차예요. 그래서 사과가 작년보다는 많이 달릴 거라 하더라고요. 작년에도 사과가 달려서, 음, 맛은 봤어요. 그랬는데 너무너무 사각학, 사각사각하고 아삭아삭하고 새콤달콤하니 맛있더라고요. 올해는 잘 지어서, 어, 올해부터는 아마 시중에서도 시판이 될 거예요. 음, 몇 년 전, 이, 삼 년 전부터 경북, 영천, 대구 그 지역에서 기존 사과나무를 다 뽑아내고 이 신품종 루비스로다가 많이 심었다 하더라고요. 이 아이들이 이제 꽃눈이 돼서 여기서 사과가 달릴 거예요. 이렇게 쭉 나와서, 어, 꽃눈이 돼, 꽃, 꽃이 피고 사과가 달릴 거예요. 수정이 되면. 음, 사과가 되어가는 과정, 우리 농장의 소소한 일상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